이천십삼 년에 개봉한 영화 헐에서는 테오도르라는 남자 주인공이 사만다라는 인공지능과 사랑에 빠지는 모습을 다루었습니다. 공상과학이기도 하지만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묻게 되는 굉장히 철학적인 내용이기도 하죠. 이 영화에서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테오도르가 바다를 바라보며 느끼는 감정에 맞춰서 사만다가 작곡을 해서 들려주는 장면입니다. 단순히 정해진 대로 대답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사람의 감정을 읽어내는 거죠. 이천십삼 년에 이 영화가 나왔을 때는 아주 먼 미래의 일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십 년 정도가 지난 지금 관련된 기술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인공지능 작곡은 미디어를 통해서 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인공지능이 인간의 감정을 읽는 기술도 점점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을 감성 컴퓨팅이라고 합니다. 물리적 자극이나 감각적 자극으로부터 사람이 보이는 심리적인 반응을 인지해서 컴퓨터와 사람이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죠. 천구백구십오 년 엠아이티 로살린드 피카드 박사가 인간의 감성을 분석하고 해석하는 컴퓨터 기술을 일컬어 감성 컴퓨팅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했습니다. 웃프다라는 말이 유행했던 것처럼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참 복합적입니다. 저도 사실 제 감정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자신의 감정도 제대로 모르는 경우가 많죠. 사람도 오랜 경험과 훈련을 통해 타인의 감정을 읽기도 하고 본인의 감정을 제어하기도 하죠. 어떻게 보면 감정이라는 것도 처음부터 타고난다기보다는 교육과 훈련에 의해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타인의 감정을 잘 읽지 못하고 교감하지 못하는 부류의 사람은 일종의 정신적인 질병을 앓고 있다고 보기도 하죠. 그래서 감정을 읽기 위해서는 다양한 기술들이 사용됩니다. 첫 번째는 감성을 나타내는 생체 신호 측정 기술이 사용됩니다. 호르몬의 레벨, 신경 전달 속도, 심장 박동수, 호흡 등을 측정해서 사람의 현재 감정 상태를 파악하는 거죠. 현실에서 이런 생체 신호를 통해 감정 상태를 파악하는 것은 주로 자기 자신의 감정의 변화를 느낄 때죠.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의 감정을 파악할 때 호르몬 수치까지 파악하지는 않습니다. 컴퓨터와 상호작용하기 위해서 이런 장치들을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번거로운 일이 되겠죠. 이런 것은 하나의 보조수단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음성에서 감정을 인식하는 기술입니다. 감정 변화에 따라 목소리가 높아지거나 떨리거나 하는 특징들이 있죠. 아이들도 엄마의 목소리를 통해 기분이 어떤지를 짐작하듯이 음성의 높이, 강도, 속도, 억양, 어휘 사용 등을 분석해서 감정을 읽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음성만으로 감정을 인식하는데도 한계가 있겠죠. 인간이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말이 차지하는 비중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몸짓이나 얼굴 표정 등이 차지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정확한 감정 인식을 위해서 얼굴 표정 인식 기술이 사용됩니다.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사람의 얼굴 표정을 통해 감정을 파악할 수 있도록 카메라로 얼굴을 촬영해서 눈, 눈썹, 입술 등 얼굴의 특징으로 표정 변화를 감지하죠. 어떤 카메라를 쓰느냐에 따라서 감정 인식의 정확도도 달라지기도 합니다. 백만 화소의 카메라를 썼을 때보다 천만 화소의 카메라를 썼을 때 포착할 수 있는 미세한 변화가 감정을 좀 더 디테일하게 읽어낼 수 있게 하는 거죠. 인공지능이 사람의 감정을 읽기 위해서도 다양한 데이터를 통한 학습이 필요합니다. 데이터 학습을 통해서 감정 표현의 패턴을 찾아내는 거죠. 이를 위해서 다양한 인종, 나이, 성별의 표정 데이터를 수집해서 학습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감정을 인식하는 데 있어서 서양인은 인식이 잘 되는 데 반해 동양인은 인식이 잘 안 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서양인들은 얼굴로 감정을 표현하는 데 익숙한 반면 동양인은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편이라 그런 결과가 나온 거겠죠. 우리가 서양을 방문했을 때 주로 받게 되는 오해 중 하나가 왜 항상 화가 나 있느냐 라는 것이라고 할 정도니까요. 이처럼 감정을 읽기 위해서는 한 가지 기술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고 음성인식, 안면인식, 생체정보인식 등 다양한 기술이 결합돼서 좀 더 정확한 감정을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감성 컴퓨팅이 대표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분야가 자동차입니다. 자동차가 달리는데 감정을 읽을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우선 자동차는 감정을 읽기가 아주 좋은 공간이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정을 읽는 방법 중 안면 인식을 하려면 카메라가 항상 얼굴 앞에 있어야 하는데 평소에 카메라를 얼굴 앞에 달고 다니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차량에서는 보통 한자리에 머무르기 때문에 고정된 카메라가 지속적으로 얼굴 표정을 인식하기가 좋습니다. 우선 카메라가 눈 깜빡임 횟수나 속도, 하품 등을 파악하게 되면 운전자가 졸린지 피곤한지를 파악할 수 있어서 휴식을 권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기분에 따라서 음악과 차량 내 온도, 조명, 향기 등 운전자에게 최적화된 실내 환경을 제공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해지면 운전자라는 개념이 없어지고 탑승자의 개념만 남게 될 텐데, 그러면 탑승자가 이동하는 동안 지루해하지 않도록 감정 상태에 적합한 컨텐츠를 제공할 수도 있겠죠. 감성 컴퓨팅의 또 다른 활용 분야는 바로 로봇입니다. 감정을 읽고 표현할 수 있는 로봇은 헬스케어, 엔터테인먼트, 판매, 범죄 수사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수 있겠죠. 특히 노인 인구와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감정을 교류할 수 있는 로봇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사람의 음성, 근육, 호흡기 건강 등을 측정해서 감정 상태를 분석하고 우울증을 진단하는 등 감정을 읽는 로봇이 많이 개발되고 있죠. 미국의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 카탈리아 헬스는 마부라는 가정용 로봇을 출시했는데요. 이 인공지능은 음성인식으로 환자의 감정 상태를 파악하고 치료 방법을 지키도록 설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사람의 음성, 뇌, 근육, 호흡 등을 측정하고 분석해서 우울증 등 감정 상태를 진단하고 자폐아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특수 앱들이 개발되고 있죠. 감정을 읽는 것이 잘 활용될 수 있는 곳 중 하나가 방송을 비롯한 컨텐츠 산업일 것입니다. 시청자가 티비를 보는 동안 표정 변화를 읽어서 어떤 부분에서 시청자의 반응이 좋았는지를 파악하게 된다면 더욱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겠죠. 실제로 인간을 웃게 만드는 동영상 광고는 그렇지 않은 광고보다 유튜브에서 천만 조회수를 달성할 가능성이 다섯 배나 높다고 합니다. 저희 국가과학기술연구회에서도 여러분이 미소 지을 수 있는 과학기술 소식 앞으로 많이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감성 컴퓨팅에 대해서 조금 아는 척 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과학기술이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여러분이 언젠가 아는 척 해볼 수 있도록 제가 대신 공부해서 아는 척 해보겠습니다. 과학기술이 세상을 바꿉니다. 언제나 그랬듯이.